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자, 오늘은요 쌍칼키우기 업데이트가 되었던 날이죠. 자, 그런데 유저의 불만이 생각보다 높은 것 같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약간의 실망 아닌 실망, 앞으로 이 게임을 즐길 때 무소과금 분들이 어떻게 살아넘어가야 되나 요런 생각도 조금 하곤 있는데요. 자, 우선 공식 카페만 들어가도 반응은 조금 엇갈리고 있습니다. 우선 합성으로 만들어놨네, 즐겜했습니다, 이제 빠이빠이 이런 느낌이죠. 지금까지 모아둔 20만 다이아 뽑기를 했는데 결국은 G등급 하나 합성했다라는 분도 계시고요. 패치가 돼서 목표가 생겨서 좋다, 한 달 출시 만에 새로운 무기 등급이라니 이런 게임은 처음 본다 등등 좋은 평가보다는 안 좋은 평가들이 좀 많이 있어요. 자, 그리고 생각보다 G등급을 벌써 갑옷, 무기 많이들 뽑으셨습니다. 와, 갑옷뿐만 아니라 all G등급 다 뽑으신 분도 계시고요. 자, 우선은 여기서 무소과금 분들이 게임을 진행할 때는 기본적으로 뽑기 쪽으로 확률상이라도 G등급이라도 나왔으면 했는데, 자, 요쪽 보면은 우선 장비 확률 봅시다. 여러분들 쭉 마지막까지 가시더라도요 triple M까지밖에 나오지가 않아요. 그리고 요 밑에 나왔죠? 뽑기로 획득 가능한 장비 최고 등급은 triple M이라고 나와져 있기 때문에, 자, 우리가 기존에 장비 관련된 부분 합성을 하거나 올라갈 때 보면요 5개를 가지고 다음 등급으로 올라가죠. 자, 그럼 triple M 한 번 뽑기도 힘든데 이걸 뽑아가지고 5개를 모아서 G등급으로 올라간다. G등급 하나 얻으려면은 현존하는 최강무기 있죠. 이 뽑기로 얻을 수 있는 triple M을 5개를 모아서 G등급으로 올리고, G등급에서 GG등급으로 올리려면은 이 5개씩 들어가는 부분을 또 5개를 모아야 되기 때문에 총 25개의 triple M 등급이 필요하고요. 또 GG등급에서 triple G등급으로 올라가려면은 이 triple M 등급이 총 125개를 뽑아야지만은 가장 max치로 올라가는 등급까지 만들 수 있다라는 거. 야, 게임이 너무 많이 산으로 간다. 차라리 무기 나오기 전에 유저들이 방치하면서 즐길 수 있는 던전에 관련된 부분을 업데이트한다든지 길드 시스템을 만들어서 월드보스를 클리어한다든지 이런 느낌의 컨텐츠가 또 예정되어 있잖아요. 이걸 먼저 나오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장비에서는요 오른손 장비만 봤을 때만 triple M 등급이 125개가 필요하지, 왼손 무기, 자, 갑옷 이것만 보더라도 넘사벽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채팅창을 살짝 봤더니 G등급 뭐야 이거? 퓨링님 같은 경우는 와, GG등급을 벌써 뽑았어? 미쳤다. 와, 나 깜짝 놀랐네. 지존 퓨링. 자, 그래요. 진짜 지존입니다. 아무리 무소과금 분들의 기준으로 생각을 해도 핵과금러 기준에서는 그냥 업데이트 했네, 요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요. 즐길 사람은 즐길 수 있는 게임, 방치형이든 MMORPG든 장르 불문하고 pay to win 시스템은 방치형도 가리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불만도 많지만 또 그래도 새로운 느낌으로 또 게임을 즐길 수 있다라는 거 많은 분들이 즐기는 것 같은데요. 내일 올라갈 영상이 파멸의 검사 제가 승급했다고 요 영상을 편집해놓고 예약을 걸어둔 상황인데, 야, 벌써 최종 무기 전 단계인 GG등급을 뽑은 유저가 나왔다라는 거는 부끄럽네요. 내일 올라갈 영상이 열심히 또 즐기면서 게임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저 역시도 차근차근 다이아 모아서 G등급이라도 좀 도전하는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죠. 자, 영웅 등급에서 승급 맨 마지막 현재 오픈된, 자, 홍용의 검사는 어떻게 올라가야 되나 고민을 했었는데요. G등급 뽑으면은 쉽게 깨진다고 합니다. 결국은 오른손 무게 하나라도 뽑고 홍염의 검사를 들어가는 게 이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가장 스타트적인 부분이 아닌가 싶네요. 칠흑에서 파멸검사까지 와야지만은 진정한 튜토리얼이 끝나는 거다 라고 말씀들을 해주시는데요. 저 이제 튜토리얼 끝났으니까 홍염검사까지 열심히 방치하고 괜찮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찾아뵙도록 하고요. 아, 내일 올라갈 파멸검사 승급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부끄럽네 이거. 자, 유저들이 생각하는 어떤 부분이 있을지 저만의 개인적인 생각을 영상에 담아봤는데요. 뭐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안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누구에게는 갓게임이지만 누구에게는 똥게임이 될 수 있는 업데이트 부분도 그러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간추려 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빠이염.